지난 이천칠 년 겨울 태안 앞바다에서 발생한 허베이 스피리트호 원유 유출 사고. 온 국민이 함께 힘을 모아 깨끗한 바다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기록한 이십이만여 건의 자료들이 가치를 인정받아 세계 기록물 유산에 등재됐는데요. 이를 기념하는 특별전이 다음 달까지 계속됩니다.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 태안 앞바다를 검게 물들인 허베이 스피리트호 원유 유출 사고. 유조선 원유 탱크 파공으로 만 톤 넘는 원유가 유출되면서 태안과 서산 등 충남 여섯 곳을 포함한 서해안 아홉 개 시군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 삼만 사천여 헥타르 면적에서 칠천억 원이 넘는 피해가 발생했는데 사상 최악의 검은 재앙을 극복한 건 바로 백이십삼만 자원봉사자의 힘이었습니다. 온 국민이 서해로 달려가 힘을 모아 복구 작업을 벌였고 이듬해 유월 만리포 해수욕장이 재개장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 최대의 해양 오염 사고에 대응하는 과정이 담긴 이십이만여 건의 자료들은 지난해 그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 기록물 유산에 등재됐는데 이를 기념하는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사회, 문화, 환경, 그리고 사람의 치유까지도 이러한 과정에서 생산된 기록물들을 모아서 등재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정성과 독창성 이런 부분에서 높게 평가를.
환경부가 작성한 피해 복구 계획, 그리고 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원 등 당시 문건들은 환경재앙의 심각성을 그대로 전해주고 추위와 싸우며 방제에 참여한 이들의 작업 일지와 사진은 깨끗한 바다를 되찾기 위한 국민적인 노력을 보여줍니다.
저희 마을은 꽃게잡이도 하고 굴 양식장도 있었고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힘 모아서 하나 되어 했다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인 것 같아요.
기적으로 불리는 서해안 유류 피해 극복 과정. 하지만 사고 발생 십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피해 보상이 원활하게 이뤄지지 않고 있는 등 여전히 많은 숙제도 남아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